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고통에 휘둘리는 삶이 아닌 고통을 품을 수 있는 삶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있음이라는 고요한 공간에 머무르며 생각 너머 고통을 품는 평화를 안내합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마음의 쉼을 경험하세요. 우리의 존재 여부가 어디에 달려있는지 스스로 확인하는 것만이 진짜 살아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상 모든 것이 드러나고 사라질 때 아무 이름도 형태도 없는 자리가 있습니다. 세상 모든 것은 그 있음의 자리에서 잠시 떠올랐다 사라지는 것들입니다. 나라고 생각하는 육신을 포함해 이 세상 모든 것이 그 있음 위에 드러날 뿐입니다. 세상 모든 것이 존재할 수 있는 이유는 그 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있음에 의해 존재하고 있는 자신을 들여다보길 바라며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먹고 사는 일이 참 고되고 힘이 든다는 건 누구나 겪는 일인 것 같습니다. 오늘 장사가 잘 돼야 하는데 어떡하지? 이번 달도 월세가 걱정이야. 이대로 가다간 정말 큰일이야. 알바라도 하나 더 해야 하나? 끝없이 올라오는 이런 생각들 속에서 숨이 막히고 가슴이 답답하며 마음은 이미 불안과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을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 순간 우리는 마치 그 생각 자체가 나라고 믿습니다. 생각 속에 갇혀 그 안에서 흔들립니다. 하지만 아주 조용히 한 걸음 물러나 그 모든 생각과 감정을 감싸는 있음에 머무를 수 있다면 거기서 모든 것이 스쳐 지나가는 공간이자 말없이 존재하는 고요함을 만날 수 있습니다. 장사가 안 돼서 미치겠어. 불안한 감정과 생각은 분명 떠오릅니다. 그러나 그 모든 흐름을 넘어서 그 생각과 감정을 담아내고 있는 변함없는 있음이 있습니다. 그 흐름들이 일어났다가 사라져도 그 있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생각도 감정도 그 있음 안에서 나타났다 사라질 뿐 그 자체가 아닙니다. 나는 생각도 감정도 아닌 모든 것의 배경인 고요한 있음입니다. 비가 오고 바람이 불고 먹구름이 끼어도 하늘은 그대로 있습니다.
날씨가 아무리 변해도 하늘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생각과 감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두려움, 불안, 분노, 좌절. 모두 있음 위에 떠오르는 파도이자 구름입니다. 당신은 바로 그 있음입니다. 넓고 깊으며 변하지 않는 공간처럼 모든 현상이 일어나는 바탕입니다. 고통이 올라올 때 본능적으로 해결하거나 없애려 애쓰지만 그 또한 생각이 만든 움직임에 불과합니다. 그러니 고통을 변화시키려 하지 말고 그저 있는 그대로 느끼며 머무르십시오. 해석하거나 붙잡지 않고 그 흐름을 품고 바라보는 것. 그것이 가장 깊은 쉼이자 가장 평화로운 치유입니다. 이 생각을 없애야 해가 아니라 지금 이런 생각이 떠오르고 있구나 하고 받아들이는 것. 조용히 한 걸음 물러나 모든 현상을 담아내는 있음에 머무르며 바라봅니다. 있음은 판단하지 않고 해결하지 않습니다. 그저 모든 것을 조용히 품고 있습니다. 그 바라봄 안에서 우리는 고요한 평화를 찾습니다. 현실이 너무 버거워요. 명상은 잠시의 휴식일 뿐 실제 삶에서는 소용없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의 무게 속에서도 모든 현상을 품고 있는 있음을 만난다면 우리는 고통에 휘둘리는 삶이 아니라 고통을 품고 살아가는 삶으로 나아갑니다. 장사가 잘 안 돼도, 월세가 걱정돼도, 두려움이 밀려와도 그 모든 흐름을 품고 있는 있음에 머무르며 마음의 여백을 가질 수 있습니다. 해야 할 일은 계속하면서도 생각과 감정에 휩쓸리지 않는 것. 그것이 삶과 수행이 하나 되는 길입니다. 때로는 생각이 너무 강하게 올라와 내가 그 생각이 된 것 같고 불안이나 두려움이 나가 된 듯 느껴집니다. 그러나 그 느낌조차 또 하나의 떠오르는 현상일 뿐입니다. 있음은 결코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저 모든 것을 품으며 고요히 머무릅니다. 그 있음이 진짜 나입니다. 모든 걱정, 생각, 감정은 파도처럼 일어나고 사라집니다. 파도를 멈추려 하지 마세요. 그저 바다로서 머무르십시오. 당신은 바다입니다.
깊고 넓고 고요한 바다. 그 위로 어떤 생각이 스쳐가고 어떤 감정이 흘러가도 당신은 늘 그 바다 아래에서 말없이 모든 것을 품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면 충분합니다. 지금 이대로. 있음은 생각이 아니기에, 있음은 고통이 아니기에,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